원화 스테이블코인 왜 중요할까요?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코인 산업에 투자 심리가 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도대체 원화 스테이블코인이 뭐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오늘은 일반 사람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원화 스테이블코인이 무엇이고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떤 기업들이 수혜를 볼지 재미있는 예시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상자산 암호화폐 하면 비트코인 같은 걸 떠올리는데요. 비트코인은 가치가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내리락해서 일상에서 쓰기엔 부담스럽죠. 예를 들어 어제 5만원짜리 비트코인으로 커피를 사려고 했다가 오늘 갑자기 4만원 값어치로 떨어지면 난감할 거예요. 결제나 송금에 쓰기엔 안정성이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나온 아이디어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말 그대로 안정적인 코인이에요. 현실 화폐에 연동해서 가치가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만든 디지털 화폐죠. 예를 들어 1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은 항상 한 개의 코인이 1달러 값어치를 가지도록 설계됩니다. 그러면 가격이 들쑥날쑥하지 않으니까 달러 지폐처럼 쓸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가치가 안정적이다 보니 해외에선 스테이블 코인이 급속도로 퍼졌어요. 작년에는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거래액이 15조 6천억 달러 약 2경 원에 달해 전년보다 2배 이상 폭증했는데요. 이 규모는 비자비저나 마스터카드 같은 신용카드 회사들의 연간 결제액보다도 클 정도였습니다. 다시 말해 이미 전 세계 결제 송금 시스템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해외 송금할 때도 유용한데요. 기존의 은행으로 송금하면 며칠이 걸리고 수수료도 수십 달러나 나오지만 스테이블 코인을 쓰면 몇 초 몇 분 만에 수수료 몇 원으로 끝나요. 놀랍지 않나요? 이처럼 빠르고 저렴하게 돈을 주고받을 수 있으니 개인 거래는 물론 무역 거래에도 슬슬 쓰이고 있어요. 미국에 있는 개발자에게 월급을 스테이블 코인으로 준 사례까지 나올 정도랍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99% 정도는 달러 기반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달러에 연동된 코인들 대표적으로 USDT 테더, USDC 서클 등이 주로 쓰인 거죠. 한국도 예외가 아니라서 국내 투자자들도 원화를 달러 스테이블 코인, 예를 들어 USDT로 바꾼 뒤 해외 거래소로 보내 투자를 하거나 국내에서 몰래 달러 코인을 주고받는 일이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한국 돈 원화의 간접적으로 달러화되는 효과가 생겨요. 한국 금융권에서 돈이 빠져나가 탈한국가 가속화된다는 지적도 있었고요. 통화주권, 즉 우리나라 경제가 자기 돈으로 운용되는 힘이 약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여기에 더 큰 사건도 있었죠. 한국 업체가 만들었던 테라USD 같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이 지난해 폭락하면서 전 세계에 충격파를 줬었습니다. 담보자산 없이 복잡한 알고리즘으로 1달러 가치를 유지하려던 테라코인은 결국 실패했고 이를 뒷받침하던 코인까지 연쇄 붕괴되었죠. 이 사건으로 스테이블 코인도 아무렇게나 만들면 위험하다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담보자산이 확실히 뒷받침되는 법정화폐 연동 스테이블 코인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원화 스테이블코인 도입 논의가 본격적으로 떠오르게 된 거예요. 그렇다면 스테이블 코인을 조금 다른 각도에서 다시 정리해 볼게요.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세계의 돈이에요. 블록체인이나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쓰이지만 가치가 실제 화폐와 1대1로 연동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디지털 상품권이나 칩에 비유할 수 있어요. 게임장에서 사용하는 칩이 현금과 같은 가치를 지니지만 형태만 다르듯이 스테이블 코인도 블록체인 상에서 이동하지만 실제 돈과 같은 값어치를 지녀요. 예를 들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은 발행사가 은행에 실제 달러를 예치해두고 그만큼 코인을 발행합니다.
여러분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을 100달러어치 갖고 있다면 언제든지 그걸 100달러 현금으로 바꿔줄 준비금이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가치가 100달러에서 벗어나지 않는 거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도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누군가 은행이나 회사가 실제 원화를 보유하고 그에 상응하는 1대1 비율의 디지털 토큰 코인을 발행하면 그 코인이 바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됩니다. 제가 1만원짜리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받았다면 발행사가 보유한 계좌 어딘가에 진짜 10,000원이 맡겨져 있다는 뜻이죠. 스테이블 코인이 왜 혁신적이냐 하면 이렇게 실제 돈과 동일한 가치를 지니면서도 디지털 통화의 장점을 다 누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외 송금이 눈 깜짝할 사이에 가능해지고 결제도 카드 수수료 없이 거의 공짜에 가깝게 할 수 있죠. 또한 24시간 365일 거래가 가능하니 은행 문 닫는 걱정도 없어요. 요즘 은행 없이도 테더 스테이블 코인으로 몇 초 만에 결제하고 산다는 말이 나올 정도예요. 정리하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실제 원화를 담보로 발행되는 디지털 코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해야 안심하고 쓸 수 있으니까요. 한국은행 총재도 최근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필요하고 발행에 반대하지 않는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안정적으로만 운영된다면 긍정적이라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원화 지폐나 다름없으며 다만 발행 주체가 국가중앙은행가 아닐 뿐입니다. 그럼 중앙은행이 발행하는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랑 뭐가 달라요? 라는 궁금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CBDC는 한국은행이 직접 발행하고 관리하는 공식 디지털 화폐예요. 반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민간 기업이나 은행 등이 정부 허가를 받아 발행하는 사설 디지털 화폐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치면에서는 원화와 1대1 코인으로 동일해야 하므로 일반인들이 쓰기에 체감상 큰 차이는 없을 것이라는 예상이에요. 오히려 민간이 발행하다 보니 서비스 혁신이 빠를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여러 핀테크 회사들이 각자 특화된 스테이블 코인 서비스를 내놓아 경쟁할 수도 있고 카드사, 은행, IT 기업이 협력해서 새로운 결제 앱을 내놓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도입되면 우리 일상의 금융 서비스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될 잠재력이 있는 거예요. 또 하나의 특징은 지금까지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은 거의 달러로만 되어 있다 보니 한국 원화는 디지털 국제통화 무대에서 소외돼 있었어요. 그런데 원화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 한국 원화를 국제적으로 통용시키는 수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외국 사람이 원화은행 계좌는 없더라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받아서 거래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전문가들은 디지털 시대의 페트로달러라는 표현으로 스테이블 코인의 위상을 설명하는데요. 한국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으로 새로운 기회를 잡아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원화가 글로벌 무대에서도 뒤처지지 않게 하려면 디지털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정리해보면 원화 스테이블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해 빠르고 저렴한 거래를 가능케 합니다. 민간이 발행하지만 정부의 규제와 승인을 받아야 하므로 제도권 안에서 운영될 거고요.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 지배적인 현 상황에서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등장은 통화 주권을 지키고 원화 국제화를 촉진하는 중요한 한 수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왜 지금 주목받고 있나? 요즘 갑자기 원화 스테이블코인이 화제가 된 데에는 몇 가지 시대 흐름과 뉴스가 있습니다. 첫째, 글로벌 환경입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 각국이 스테이블코인 제도 정비에 나서고 있어요. 특히 미국에서는 2025년 출범한 새 정부가 CBDC를 아예 금지하고 스테이블코인을 밀어주는 정책을 내놨습니다. 올해 3월에는 미국 상원에서 제니어스 액트라는 스테이블코인 관련 법안까지 통과됐어요. 유럽연합도 2024년부터 MiCA라는 가상자산법을 시행하며 스테이블코인 규제를 마련했고 영국, 싱가포르, 홍콩 등도 일제히 법안을 준비 중입니다. 한마디로 전 세계가 스테이블코인을 공식 금융 시스템에 편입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한국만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국제 규제 논의에도 우리 기준과 목소리를 내려면 국내에도 관련 제도가 있어야 합니다. 둘째, 국내 정책 변화입니다. 최근 정부와 국회가 스테이블코인 도입에 속도를 내고 있어요. 이런 소식들이 전해지자 시장에서는 이제 정말 원화코인이 나오는구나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셋째, 시장 반응입니다. 정책 논의가 활발해지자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들썩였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기대감으로 관련주들이 6월 들어 폭등했어요. 예를 들어 카카오페이는 6월 한 달에만 주가가 140% 넘게 상승했고 다날은 80% 이상 올랐습니다. 어떤 종목은 2배, 3배 뛰었죠. 한마디로 증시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가 된 것입니다. 미국에서도 비슷해서 미국 최대의 스테이블코인 결제회사 서클이 나스닥에 상장하자 주가가 하루에 168% 급등했고 법안 통과 소식에 더 올라 2주 만에 공모가 대비 188% 상승했어요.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코인 산업의 투자 심리가 몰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시대적 흐름, 국내 정책, 시장 반응이 맞물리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은 현재 가장 주목받는 경제 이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기업들이 원화 스테이블코인으로 수혜를 볼 거라고 예상될까요? 이 기업들은 왜 주목받는지, 무슨 사업을 하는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 간편결제 1위, 선불금으로 돈 버는 구조. 여러분도 카카오페이 많이 쓰시죠? 모바일로 QR 결제도 하고 송금도 되는 국민 핀테크입니다. 카카오페이는 원화 스테이블코인 최대 수혜주로 꼽혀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카카오페이가 보유한 선불충전금 예치금 때문입니다. 우리가 카카오페이에 돈을 충전해두면 그 돈이 모여 무려 5,919억 원 2023년 1분기 기준에 달해요. 이게 얼마나 크냐면 경쟁사 네이버페이 1,576억나 토스 1,375억의 3배 이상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담보자산이 필요한데 카카오페이는 막대한 선불금 자체가 담보가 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카카오페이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한다면 충전금 가운데 일부를 은행에 예치하고 그만큼 코인을 찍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용 수익도 기대돼요. 담보로 맡긴 돈을 국채 등에 굴려 이자를 얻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세계 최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테더 USDT는 지난해 순이익이 14조 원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카카오페이도 새 수익원을 마련할 수 있다는 기대가 큽니다. 이미 카카오페이 주가는 원화코인 나오면 결제시장 확 커진다는 전망에 한 달 새 160% 이상 뛰었고 투자과열 종목으로 지정됐었어요. 카카오페이 측도 발빠르게 준비 중인데 KKRW, PKRW 등 원화코인 관련 상표권 18건을 미리 출원해둔 상태입니다.
법안만 통과되면 즉시 사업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는 셈이죠. 간편결제 최강자답게 아마도 스테이블코인 결제 서비스를 국내에서 가장 먼저 내놓지 않을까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카카오뱅크입니다. 카카오페이와 형제격인 인터넷 전문은행이죠. 카카오뱅크 역시 원화 스테이블코인 시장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카카오뱅크는 사내의 가상자산 전담 조직을 꾸려서 기술 트렌드 규제를 연구 중이고 여건이 되면 즉시 서비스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카카오페이가 결제 플랫폼 관점이라면 카카오뱅크는 은행 서비스 관점에서 스테이블코인을 활용할 것으로 보여요. 아무튼 은행의 신뢰성과 핀테크의 혁신성을 겸비한 카카오뱅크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분야의 선두를 노리고 있다는 점 기억해주세요. 다날이라는 전자결제 기업 역시도 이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페이코인 앱에서 스테이블코인 등 가상자산을 마스터카드로 결제할 수 있는 독자적 구조를 만들어냈어요. 쉽게 말해 해외 어디서든 마스터카드를 받는 가맹점에서 페이코인 앱으로 스테이블코인을 쓰면 결제가 승인되도록 한 거예요. 이건 세계적으로도 새로운 시도인데 곧 원화 스테이블코인이 나오면 이 네트워크에 바로 연결할 수도 있겠죠. 삼성 SDS도 원화 스테이블코인 수혜주로 꼽힙니다. 삼성 SDS는 삼성그룹의 IT 서비스 전문기업이죠. 이 회사가 뭐 하는 곳이냐면 기업이나 기관이 필요로 하는 디지털 솔루션을 만들어주는 곳입니다. 은행 전산 시스템 같은 것도 하고 물류 시스템, 클라우드 다루는 종합 IT 기업인데요. 특히 블록체인 기술에 일찍부터 투자해서 넥스레저라는 자체 블록체인 플랫폼도 개발했어요. 이미 2017년에 만들어서 금융, 유통, 물류 거래 등에 적용한 경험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술과 경험을 갖춘 삼성 SDS가 왜 주목받냐? 원화 스테이블코인 생태계를 구축하려면 디지털 금융 인프라가 필요한데 그걸 삼성 SDS가 맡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예를 들어 정부가 원화 스테이블코인 거래 기록 시스템을 표준화해야겠다 하면 삼성 SDS가 사업을 딸 수 있고 은행들이 우리 스테이블코인 지갑 만들어줘 하면 또 SDS가 만들 수 있겠죠. 즉, 뒤에서 돈 버는 조력자 역할을 톡톡히 할 거라는 기대입니다. 실제로 증권가에선 삼성 SDS를 원화코인 관련 수혜주로 자주 언급해요. 주가도 6월에 30% 넘게 올라서 시장이 그런 관측에 동의하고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삼성이라는 네임밸류도 있어서 나중에 원화코인 사업에 직접 뛰어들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순 없지만 우선은 인프라 공급자 역할이 더 유력해 보입니다. 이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원화코인 테마로 언급되고 있어요. 헥토파이낸셜, KG이니시스, NHN, KCP, 한국정보통신 KICC 같은 전자결제 PG 기업들도 한때 급등했는데요. 원화코인이 실제 상용화되면 온라인 쇼핑몰, 결제 등에 도입될 수 있으니 PG사들이 수혜를 볼 수 있다는 논리입니다. 카페24 같은 전자상거래 플랫폼도 전 세계로 물건 팔 때 스테이블코인 결제 기능을 추가할 수 있겠죠. 심지어 미투온이라는 게임사는 자체 온라인 카지노에 스테이블코인 결제를 도입해서 크게 성장 기대를 받고 주가가 몇 달 새 몇 배 뛰기도 했습니다. 전통 금융사 중에서는 하나투자증권 등이 블록체인 자회사 하나시스템 인수한 아이콘루프의 후신 등을 통해 관련 사업을 할 수 있어 거론되고요. 원화 스테이블코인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정말 장밋빛 미래만 있는 것 같죠? 하지만 투자나 사업 측면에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아직 현실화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법안이 발의되었지만 통과 전이고 구체적으로 누가 발행하고 관리할지 불분명해요. 당장 내일 원화코인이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막 주가가 오른 기업들이 실제로 얼마나 이익을 볼지는 미지수입니다. 어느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지는 뚜껑을 열어봐야 합니다. 둘째, 변동성입니다. 지금 관련주들이 벌써 과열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뛰었는데요. 나중에 법안 논의가 지연되거나 정부 방침이 바뀌면 급락할 위험도 있어요. 실제로 증권가에서는 관련 업종 valuation 평가의 당분간 변동성이 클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미 급등한 주식에 무턱대고 추격 투자하는 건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된 사례도 있었으니까요. 셋째, 경쟁과 리스크입니다. 스테이블코인 사업이라고 해서 무조건 대박 수익을 보장하는 건 아닙니다. 또 해킹이나 시스템 오류에 대한 대비도 필요하고요. 정부가 제도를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따라 민간 발행 코인의 활용 범위가 제한될 가능성도 있어요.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 시장은 이제 태동 단계이고 불확실성도 크다는 걸 염두에 둬야 합니다. 묻지마 투자는 금물이고 핵심 기술력과 사업 모델을 잘 갖춘 기업을 선별하는 안목이 필요하겠죠. 성급한 투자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원화 스테이블코인은 분명 흥미로운 미래 기술이고 잘만 시행되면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 혁신이 될 거예요. 다만 새로운 기회에는 항상 위험도 따른다는 점을 기억하고 균형 잡힌 시각으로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내용 어떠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